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라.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요셉이 옥에 갇혀 있을 때에 어, 그때 함께 또 옥에 갇혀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는 그런 내용을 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꿨는데 이 꿈이 도대체 무엇인지는 모르겠는 것이에요. 원래 사회에 있었다고 한다면 사회에서는 뭐 주술사나 이런 사람들을 좀 찾아가서 물어봤을 텐데 어, 이 사람이 꿈을 꾸고 나서 이것이 도저히 어, 어떤 꿈인지 모르니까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얼굴빛이 좀 근심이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에 요셉이 이 모습을 보고서 무슨 일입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결국 꿈에 대해서 어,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꿈의 내용이 바로 당신이 다시 복직될 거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서 어, 요셉은 당신이 복직됐을 때 바로에게 잘 얘기해줘서 내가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려달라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거기까지 해서 끝이 납니다. 어, 요셉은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종으로 끌려왔고 또 거기서 모함을 받아서 옥에 갇히기까지 했죠.
어, 요셉의 삶을 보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는 어, 요셉과 함께함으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에 갇혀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형통하게 지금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기서 이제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요셉에게는 그래도 형통해서 거기에서 또 높은 자리까지는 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옥에 갇힌 거잖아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고 또 결국에는 이 사람이 복직하게 될 것을 하나님의 지혜로 알게 되고 어, 아, 이 사람에게 잘 이야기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오죠. 그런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 그 고난과 어려움은 끝이 아닙니다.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셔서 그것을 이기게 하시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오늘 말씀에도 요셉이 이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난 것은 어, 굉장한 은혜인 것이죠. 결국 오늘 말씀에 읽진 않았지만 나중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하여서 요셉이 그곳에서 옥에서 나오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고난이 끝이 아니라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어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살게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어, 나의 길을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이것을 어, 믿고 신뢰하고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이 끝이 아니라 고난에서 소망을 바라보며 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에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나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곳에서 소망을 품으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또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